고3 친구들이 가장 지금 힘들어하는 부분이 선생님이 봤을 때는 시간 내 완성이라고 보거든? 비교적 그릴 것들이 많은 단국대 재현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5시간에 완성한 거 맞아?
5시간이 아니라 3시간은 반에 완성했어요. <laughs> 네, 진짜.
아, 진짜? 그럼 나머지 시간은?
나머지 시간은 할 거 있나 찾아봤는데 오히려 하면 뭔가 호감도도 떨어지고 느낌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주제부에 조금 정말 세밀한 화이트 튀기기나 거의 점묘법으로 <laughs> 그리다가 네, 할 거 없어서 나왔습니다.
진짜? 학생들은 시간이 모자랐는데 언제 나왔다고?
한 3시간 40분?
대박인데.
저 이제 끝나고 할 것도 없어서 그냥 감독관들이랑 악수도 하고 나왔어요, 바로.
이야. 근데 지금 보면은 블랙을 굉장히 초반 과정에서 들어갔는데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
저는 처음부터 그냥 명도들이 빵빵하게 나는 게 뭔가 딱 일단은 재밌기도 하고 그러면서 처음에 그렇게 기준이 딱 잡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블랙 들어갔고,
근데 고3들이나 조금 실기력이 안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블랙을 좀 초반에 넣었을 때 번진다거나 아니면 까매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친구들도 네, 까매질 수 있긴 한데 어차피 나중에 들어갈 거 생각하면 그냥 초반부터 차분하게 놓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어차피 들어가야 될 톤이니까 넣어야 될 상황이면 빨리빨리 넣는다.
네네.
그러면 그림이 빨리 진행될 수 있겠네.
네네.
지금 보면 이렇게 덩어리를 안 잡고 바로 묘사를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 내에 완성할 수 있어?
이런 묘사 같은 거는 지금 초반에 집중력 딱 올릴 수 있을 때 해놔야지 나중에 하다 보면 뭔가 붓질도 잘 안 나오고 오히려 시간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확산질 때문에.
응.
그래서 저는 그림 그릴 때 처음에 땡길 부분은 다 아예 묘사하면서 다 완성시키고 다음 부분 넘어가요.
아, 좀 지루한데 이건 좀 짧게 얘기해 줄래? <laughs> 민수 그림 보면 반짝반짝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쨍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들을 선생님도 봤지만 고3 친구들도 자주 물어보거든? 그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
이거는 약간의 팁인데 덩어리 맨 처음에 칠할 때 일단은 하이라이트를 남기면서 어느 정도 남기면서 진행하는 게 좋은 것 같고, 그 다음 밝은 면도 어느 정도 조금 생각보다 밝게 칠해주는 게 나중에 덩어리 다 중간면하고 어두운 면 다 칠하고 나면 그것 때문에 더 쨍쨍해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런 정도? 아니면 붓그라데이션도 잘 활용해주면 밝은 면에서는 그런 붓그라데이션 잘 활용해주면 쨍쨍해 보이더라고요.
그라데이션이 뭐야, 근데?
맨 처음에 여기 천년의미소 오기 전에는 일단은 붓으로 먼저 칠해놓고 그쪽 끝을 푸는 느낌이었는데 여기 오고 나서는 붓그라데이션이란 걸 배워서 그런 기법을 쓰니까 한 번에 그라데이션도 잘 만들어지고 일단 자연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서 조금 느낌이 더 좋고요. 나중에 풀다 보면은 오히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라데이션이 더 효율성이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지금 소위 얘기해가지고 주제부라고 얘기하는 부분들만 지금 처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머지 배경이나 뭐 뒤로 빠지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처리를 안 해도 불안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는 거야?
저는 평소에 그릴 때도 애초에 주제부부터 칠하기 시작해서 일단은 5시간 기준이라고 하면 한 4시간 반 동안은 주제부만 만지거든요. 이 주제부가 저는 교수님한테 어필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거기를 중점적으로 잘 칠해주고 나머지 부주제나 그런 부분들은 분위기만 맞춰주는 정도? 그래서 저는 극단적으로 타임테이블 짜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주제부를 완성시키면 나머지 부분 맞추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런 말을 하는 거지.
네네.
아, 근데 이번 단국대 주제는 전통 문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너무 그림이 많아가지고 복잡해서 어려웠을 것 같은데 필기장에서 뭐 고생하지 않았냐?
오히려 그렇게 복잡한 것들이 쉬운 게 조금 밋밋한 물체들은 그리거나 밀도 올리기가 더 어렵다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약간 이런 문양 같은 거는 충실하게 그리기만 하면 밀도도 쉽게 올라가고 그래서 오히려 저는 더 좋다고 봤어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단순한 물체 같은 경우는 밀도 올리거나 완성도 올리기가 더 쉽지 않은데 이렇게 복잡한 물체는 오히려 쉽다 이런 말을 하는 거지?
네네.
야, 민수야.
네.
근데 시험장 분위기는 어땠냐?
솔직히 들어가기 전에는 다 쓸어버리자 마인드였는데 막상 가보니까 잘하는 애들 많던데요.
응, 응. 좀 더 길게 얘기해줄래? <laughs> 좀 더 길게 얘기해줘.
이게요?
어.
조금 다들 긴장한 느낌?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분위기 자체가 너무 살벌했어요.
음,
일단 사람들이 막 지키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보안상 그런 거랑
음. 아, 약간 너는 그래도 입시를 그래도 치러봐가지고 긴장 안 됐겠는데 고3들은 그냥 긴장됐겠다.
특히 다군이다 보니까 긴장이 약간은 되더라고요.
응.
처음에는 들어가기 전에는 몰랐는데 들어가고 나서 보니까 약간 긴장되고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보면 이제 배경이라든지 부주제 이런 것들을 처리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톤 조절이잖아.
네, 그죠.
그럴 때 조금 톤 조절할 때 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에서 좀 팁을 줄 수 있는 게 있냐?
일단은 이 감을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주제부를 칠하는데 너무 튀게 칠하기보다 어느 정도 연하게 칠해서 그 명도를 알면 그냥 붓질 한 번씩만 하면 끝날 부분들이거든요. 뒤에 있는 부분들은. 그래서 일단 그 감을 잘 익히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화이트나 다른 탁색을 써서 채도 떨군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명도가 너무 어두워지거나 아니면 물감 양이 많아지지 않는 거? 그것만 잘 지키면 확실히 느낌이 좋아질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결국엔 뭐 채도와 명도 조절뿐만 아니라 물감의 농도 조절과 물의 양 이런 것까지 다 영향을 준다는 거네.
네, 그런 것들도 중요하게 저는 작용하는 것 같아요.
알겠어.